바나나 대소동!
깊고 깊은 숲속에 원숭이 형제가 살고 있었어요. 개울을 사이에 두고 살고 있는 사이좋은 형제였답니다. 형은 바나나를 참 좋아했어요. 바나나 나무 위에서 놀고, 바나나 나무 속에서 자고, 세상에서 바나나를 가장 좋아했어요.
야호! 나는 바나나가 좋아.
어느 날 밤 숲속 마을에 심술궂은 바람이 찾아왔어요.
음하하. 나는 힘세고 멋진 검은 구름이다. 다 날려버릴 테다. 후.
다음 날 아침 바람이 떠나고 마을에 햇살이 비추었어요.
아, 잘 잤다. 내 바나나가 잘 있나 한번 봐볼까? 어? 내 바나나가 어디로 갔지?
형은 밤사이에 동생이 바나나를 가져갔다고 생각했어요.
내가 없는 사이에 소중한 바나나를 다 가져가다니 용서할 수 없어. 야! 네가 내 바나나 가져갔지? 어서 돌려줘!
무슨 소리야? 난 어제 자고 있었다고.
거짓말 치지 마. 내 바나나 내놔. 내놓으란 말이야.
형은 동생이 거짓말을 했다고 생각했어요.
나에게 거짓말하다니. 다시는 동생과 놀지 않을 거야.
밤이 되자 형은 동생이 무척 그리웠어요.
내가 좀 심하게 대했나?
형은 동생과 즐겁게 놀던 때가 생각났어요.
하하하.
맛있다.
그때 정말 재밌었는데.
형이 잠에 들고 마을에 하얀 구름이 찾아왔어요.
저 원숭이가 너무 슬퍼 보여. 내가 저 울타리로 다리를 만들어줘야겠다.
아침이 되자 노란 햇빛이 마을을 환하게 비추었어요.
아, 잘 잤다. 어? 이게 뭐지? 형이 날 위해 다리를 만들어 주었구나. 형, 다리를 만들어 주다니 정말 고마워.
내가 어제 너무 심하게 굴었지? 미안해. 이제 무엇이든 같이 나누자.
그렇게 형과 동생은 오래오래 사이좋게 살았답니다.